비상사태입니다. 지금 고릴라가 롤링 썬더를 아주 지리게 하고 있는데요. 지금 상황 보시죠. 네, 여기는 김진국 기자입니다. 지금 롤링 썬더를 하고 있는 고릴라를 만나봤는데요. 지금 안 어지럽습니까? 와! 어, 진짜 레알로 넘어졌다. <laughs> 어, 씨, 깜짝이야. 회전 회오리 하는 고릴라?
좀 앉아서 찍을래요? 앉아가지고 찍어주세요. 한번 해볼게요. 앉아가지고 찍어서 움직이면 안 돼?
어. 조피스 <laughs> 사람이 있는데도 <laughs> 사람이 있는데도 회전 회오리를 계속하네. 관종이야? 조피살 롤링 썬더 썬더볼트 100만 볼트 김치국, 아니 김치국은 빼고. 누나 얼마나 시크릿 쥬쥬를 많이 본 거야? 얼마나 시크릿 쥬쥬를 많이 본 거예요? 오해하지 마세요. 장난으로 말한 거니까. 뭐야, 진짜 누나 프리파라 봐? 어, 프리파라 본대요. 와, 역시 누나 아직 동심이 남아있군. 저 이빨, 아이, 저 이빨만 지금 520만 개 있는 저런 누나 지금 저거 목에 있는 저 부은 거 저 이빨이에요. 흉터가 아니라. 누나 이번엔 바꿔서 해보겠습니다.